오즈 뭐야 이거? 오즈내추럴 한번 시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시험이 아니라, 아, 나 이거 진짜 질식할 것 같다니까. 지금 그거 찍을 때가 아니고 이거 빨리 어떻게 좀 해봐, 자기.
알았어.
아, 그게 아니라, 아, 나한테.
<laughs>
자기 이거 진짜 심각해.
어, 어.
한번, 아니 그거 뿌리지 말고 일단 맡아봐.
이거 냄새 한번 없애보자.
아니야, 이거 먼저 나 맡아봐야지.
자. 음.
아, 진짜 제발.
아! 자.
아니 제발 자기 그런 거 하지 말고 제발 좀 씻어 옷을.
응? 알았어, 이거 한번 해보자. 시험 한번 해보자. 궁금하지 않아?
아, 무슨 시험은 시험이야. 이 냄새가 뭐 어떻게 날아가냐고.
어때? 좀 나아졌어?
아, 조금 나긴 나.
<laughs> 자기 <laughs>
나긴 나는데. <laughs> 다시 뿌려봐 여기. 이거 뭐, 뭔데?
오즈내추럴.
그게 뭔데?
우리 자연이 놀라운 치유의 힘을 믿습니다. 오직 물속의 오존의 나노버블 기술과 만나 청정 살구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마치 마법처럼.
아니, 이거라도 뿌려 그러면.
<laughs> 괜찮아?
봐봐, 맡아봐.
응? 없어졌는데 냄새가?
그니까 진짜로. 아니 진짜 인정, 인정하기 싫은데 이 좀 빨 때 되면 좀 빨아.
냄새가. 응, 알았어.
근데 좀 진짜 좀 달라. 아니야. 이런 걸로 할 생각할 수 없어.
<laughs>
어? 근데 진짜 안 맡아봐.
하나도 없어졌다 냄새가.
응. 응. 줘봐 이거. 그냥 신기하다. 다 뿌리면 되겠다. 자기한테 뿌려야 돼. 모든 자기가 입고 있는 모든 옷에 뿌려야겠다.
그 무냄새 아무 냄새가 안 나잖아.
아, 그러니까 나는 무냄새, 무향을 이끌어내는 게 목표야.
응.
이, 이 모든 말도 안 되는 냄새들에게서.
<laughs> 자기 <laughs> 이게 세탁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냄새라도 좀 안 맡고 싶어 나는. 특히 맨날 입는 거. 이거 빨, 언제 빨았어 이거? 아, 진짜 심각하다.
이거 어떻게 마음에 들어?
어, 어, 무향이 좋아 나는. 내가 원하는 걸 뿌릴 수가 있잖아.
음. 아내의 화를 잠재울 수 있습니다. 오즈내추럴.